여러분, 혹시 아몬드에서 이상한 냄새나 꿉꿉한 느낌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그 아몬드가 건강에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매일 건강을 위해 챙겨 먹던 아몬드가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다면 충격적이겠죠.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 정말 건강에 좋은 음식인데요. 오늘은 그 반전 이면에 숨겨진 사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먹던 음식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순간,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끝까지 시청하시고 안전하게 아몬드를 섭취하는 법까지 확실히 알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반인의 매일 건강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매일 즐겨 먹는 아몬드의 숨겨진 위험성에 대해 다뤄볼 건데요. 아몬드는 혈당 조절, 심혈관 건강, 노화 방지 등 다양한 건강 이점을 가지고 있는 슈퍼푸드로 잘 알려져 있죠. 하지만 잘못 보관된 아몬드는 발암물질로 변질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특히 산패라는 현상을 통해 발암물질인 아플라톡신이 생성되는데 이 물질은 간암을 유발할 수 있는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몬드를 비롯한 견과류가 왜 변질되는지, 어떤 상태에서 발암물질이 생성되는지, 그리고 안전하게 보관하고 섭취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볼 예정입니다. 건강에 좋은 아몬드, 어떻게 하면 제대로 즐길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아몬드의 건강 효능과 중요성. 우선 아몬드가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먼저 짚어볼게요. 아몬드는 단순히 맛있는 간식이 아니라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진 슈퍼푸드입니다. 아몬드 한 줌에는 풍부한 영양소가 들어있어요. 그 중에서도 섬유질과 미네랄, 비타민 E는 아몬드를 대표하는 영양소들인데요. 아몬드에는 섬유질이 백 그램당 약 십이 그램 들어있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을 줍니다. 섬유질이 많다는 건 당이 혈류로 흡수되는 속도를 천천히 늦춰줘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해준다는 의미예요. 특히 식사 전에 아몬드를 섭취하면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하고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도 좋은 간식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아몬드에 들어있는 미네랄, 특히 마그네슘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은 세포로 포도당을 이동시켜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아몬드를 먹으면 식사 후에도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아몬드가 가진 또 다른 강력한 효능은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해 세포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하죠. 덕분에 아몬드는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훌륭한 음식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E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하는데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몬드 한 줌 삼십 그램에는 약 팔 밀리그램의 비타민 E가 들어있어 이는 한국인 하루 권장량의 약 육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특히 이 비타민 E는 아몬드 껍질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아몬드 매일 먹으면 혈당 조절에 정말 효과적일까요?
네, 아몬드는 매일 섭취해도 좋은 견과류입니다. 비타민 E와 섬유질, 미네랄이 풍부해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몬드에도 칼로리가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하루 권장량인 삼십 그램, 약 한 줌 정도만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이 정도의 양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충분하면서도 과식으로 인한 칼로리 과잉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실생활 적용 팁! 아몬드를 매일 건강하게 먹는 방법. 아몬드를 일상에서 간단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아침에 오트밀이나 그릭 요거트에 아몬드를 곁들이는 방법입니다. 오트밀의 섬유질과 아몬드의 비타민 E, 마그네슘이 함께 작용하여 하루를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식단이 됩니다. 또한 간편하게 아몬드를 지퍼백에 나눠두고 하루 한 번 간식으로 챙겨 먹는 것도 좋습니다. 집에 있을 때는 샐러드 위에 아몬드를 얹거나 저녁 식사 후 디저트로 소량의 아몬드를 즐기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아몬드를 구입할 때는 껍질째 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껍질에 영양 성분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껍질을 제거하지 않고 먹는 것이 비타민 E 섭취에 효과적이죠. 아몬드의 보관 방법, 잘못하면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다. 여러분, 아몬드가 이렇게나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잘못 보관하면 오히려 건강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아몬드를 포함한 견과류는 지방산이 많아서 쉽게 산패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산패란 기름 속에 포함된 유기물이 공기 중에 산소와 만나 변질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 산패된 아몬드에서 나오는 독성 물질이 바로 아플라톡신이라는 발암물질입니다. 산패된 아몬드가 주는 위험성, 아플라톡신이란? 아플라톡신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한 아주 위험한 물질입니다. 이 물질은 특히 간암을 유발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출혈, 괴사, 부종, 졸음 등의 심각한 건강 문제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플라톡신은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더 잘 생성되기 때문에 아몬드를 비롯한 견과류는 보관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특히 아플라톡신은 이십오 도 이상의 고온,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습도에서 가장 활발하게 생성됩니다. 그러므로 아몬드를 보관할 때는 이런 환경을 피해야 하며 올바른 보관 방법을 지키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아몬드를 잘못 보관하면 그 안에 있는 좋은 영양소 대신 발암물질을 섭취하게 될 위험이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실 부분, 아몬드에서 산패된 냄새가 나면 정말 먹으면 안 될까요?
네, 절대 먹지 말아야 합니다. 산패된 아몬드에서는 쩐내나 꿉꿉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며 이런 경우에는 아플라톡신이 이미 생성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맨눈으로는 곰팡이가 보이지 않더라도 이미 독성 물질이 생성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곰팡이가 보이는 경우는 더 위험한데요. 곰팡이 핀 부분만 떼어내고 먹는 것도 절대 피해야 합니다. 곰팡이가 핀 곳 주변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도 아플라톡신이 퍼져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만약 집에 진공 포장기가 없다면 지퍼백을 활용해 견과류를 보관할 수 있어요. 지퍼백 안에 공기를 최대한 빼서 밀봉하고 냉장고에 보관하면 아플라톡신 생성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아몬드를 구매할 때는 유통기한과 포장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하죠. 실생활 적용 팁! 아몬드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아몬드를 안전하게 보관한 후에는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몬드를 그릭 요거트에 섞어 아침 식사로 드시는 방법도 있고 샐러드 위에 곁들이거나 오트밀에 추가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렇게 보관 방법만 신경 쓴다면 건강하고 맛있는 아몬드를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아플라톡신의 위험과 견과류 보관법. 여러분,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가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는 이제 다 아시죠? 하지만 보관 상태가 좋지 않으면 아몬드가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셔야 합니다. 특히 아플라톡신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는데요. 이는 이십오 도 이상의 온도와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습도에서 더 쉽게 발생합니다. 아플라톡신은 간암을 유발할 수 있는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되어 있어 매우 위험한 물질입니다. 이런 위험을 피하려면 아몬드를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꼭 숙지해야 합니다. 견과류는 특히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산패가 일어나기 쉬워요. 그러면 아플라톡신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지죠.
보관 방법, 아몬드를 안전하게 보관하는 팁.
혹시 여러분은 아몬드를 그냥 상온에 보관하고 계신가요? 상온에 두면 산패가 더 빠르게 진행되어 쩐내나 꿉꿉한 냄새가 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런 냄새가 나는 아몬드는 절대 먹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관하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냉장 또는 냉동 보관입니다. 진공 포장기가 있으신 분이라면 진공 포장하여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한 상태에서 냉장고에 보관하면 좋습니다. 진공 포장기가 없으시다면 지퍼백을 활용하세요. 지퍼백에 아몬드를 넣고 공기를 최대한 빼내 밀봉한 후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온도는 십 도에서 십오 도 이하, 습도는 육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실생활 적용, 견과류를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 그렇다면 여러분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견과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을까요? 우선 대량으로 구입한 아몬드를 모두 개봉하지 마세요. 개봉한 아몬드는 빠르게 산패될 수 있으니 일회 섭취량만큼 나눠서 밀봉해두면 좋아요. 예를 들어 일주일치 분량으로 나눠 보관하고 나머지는 냉동 보관하는 방식으로 관리하면 신선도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몬드를 꺼내 드실 때는 반드시 변질된 냄새가 나는지 확인하세요. 신선한 아몬드는 고소하고 신선한 냄새가 나야 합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어떻게 하면 아플라톡신 없이 아몬드를 안전하게 먹을 수 있나요?
간단한 답은 정확한 보관과 정기적인 확인입니다. 아몬드가 고소한 향을 유지하고 있는지 주기적으로 확인하시고 고온 다습한 환경을 피해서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보관 방법만 신경 쓰면 아몬드의 영양을 그대로 섭취하면서도 건강에 해가 되는 성분들을 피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견과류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간식이 될 수 있어요. 아몬드, 이렇게 먹으면 더 건강해진다. 그런데 아몬드는 단순히 간식으로 먹는 것보다 식사에 곁들이면 더 큰 건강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아침 식사로 오트밀에 아몬드를 추가해보세요. 섬유질과 단백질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 아침부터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샐러드에 아몬드를 넣어보세요. 아몬드가 영양가를 더 높여주고 식감도 더해줍니다. 식사에 아몬드를 추가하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아몬드 버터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설탕이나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 제품을 간식으로 활용하면 건강한 대체 식품으로 훌륭합니다. 아몬드 버터는 과일이나 크래커에 발라 먹어도 좋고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면 영양소가 풍부한 한 끼를 완성할 수 있죠.
궁금해하실 부분, 어떻게 하면 아몬드를 더 맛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나요?
아몬드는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오트밀이나 샐러드에 아몬드를 추가하면 영양 밸런스가 잘 맞고 간식으로 먹기에도 충분히 건강합니다. 아몬드 버터는 또 다른 훌륭한 대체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설탕이나 인공 첨가물이 없는 제품을 선택해 과일이나 크래커에 발라 먹으면 훨씬 더 건강한 간식으로 변신하죠.
궁금해하실 부분, 아몬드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네, 아몬드는 매일 섭취해도 좋은 견과류입니다. 그러나 하루 권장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하루 삼십 그램, 즉 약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정도 양으로도 비타민 E, 섬유질 그리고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으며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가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얼마나 위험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몬드는 혈당 조절, 심혈관 건강, 세포 노화 방지 등 다양한 건강 이점이 있지만 잘못 보관할 경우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몬드를 안전하게 섭취하려면 항상 신선한 상태로 유지하고 변질된 아몬드는 절대 먹지 마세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작은 습관 하나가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집에 있는 아몬드와 견과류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매일 한 줌씩 건강하게 섭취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에 큰 변화가 찾아올 겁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 일반인의 매일건강에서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 많은 건강 팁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